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입학하는 경희대 모의 이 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경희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 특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논술 시험 볼 때 출제 경향도 알아야 되겠고 어, 어떻게 접근 방법 같은 것도 다 익혀야겠죠. 그런 것도 반드시 익히고 시험 봐야지 그냥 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건 꼭 들으셔야 되겠고, 듣는 방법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면 어떻게 듣는지 잘 나왔, 잘 나와 있으니까 꼭 들으시고 어, 수능 대박나고 논술로 합격하는 은혜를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제시문 있고 물음에 답하라겠죠. 공간에서 직선 L이 평면 알파의 모든 직선과 수직일 때 L은 평면 알파의 수직이라 한다겠죠. 평면 알파가 이렇게 있을 때 어, L이 이렇게 있는데 알파에 있는 모든 직선과 다 수직이래. 모든 직선과 다 이렇게 수직이 되는데, 그랬을 때 이 직선 L이 평면 알파의 수직이라 하겠고, 기호로 L은 알파의 수직이다 이렇게 쓴다겠죠. 두 번째 제시문은 중심이 A, B, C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구의 방정식은 이렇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문제 한번 들어갈까요? B C, C D, 디비가 십이래요. 그래서 이 바닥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인데 한 변의 길이가 십, 십, 십인 정삼각형이 되겠고, A에서 바닥에 내린 수선의 발이 H가 되겠고, 그러면 에이비씨와 비씨디가 이루는 각 세타라고 했을 때, 그럼 이 그림의 세타 표시하면 어떻게 되죠? 이 평면과 바닥과 이루는 각이 세타니까 여기서 이게 여기서 바닥에 내린 수선의 발이 이거고, 여기다 수선을 이렇게 하면 삼수선 정리해서 여기도 수, 수선이 되겠죠. 삼수선 정리 수선이 되니까 여기가 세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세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어, 그리고 H는 여기 이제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된대. 삼각형, 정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되겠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값은 삼분의 루트 삼. 그래서 요놈 대 요놈의 B가 삼 대 루트 삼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그때 A, B의 길이를 구하고 그 근거를 논술하라겠죠. 이 에이비 길이, 이거 길이 구하라겠죠. 이 길이 구하라겠는데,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게 여기가 이제 무게 중심이니까 이게 일직선이 되겠죠. 이게 일직선이 되겠고, 이 수선이나 중선이나 같은 말이 되겠죠. 수선과 중선이 같은 말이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어 그러면 에이치엠은 어떻게 되죠? 무게중심의 성질에 의해서 어 여기 이 높이 되는 선분의 이 대 일 내분점이 무게중심이 되겠죠. 그래서 정삼각형의 높이는 어떻게 되죠? 한 변의 길이가 십인 정삼각형의 높이는 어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니까 십이 되니까 높이가 오 루트 삼이 되겠죠. 여기 오 루트 삼이 되겠고, 그러면 삼분의 일 쪽이 엠에이치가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삼분의 일이 되니까 요 길이가 삼분의 오 루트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비엠은 어떻게 되죠? 비엠은 어떻게 되죠?
어, 아, 여기 코사인 세타가 삼분의 루트 삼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분의 요게 삼분의 루트 삼이니까 요거 길이는 어떻게 되죠? 요거 길이를 삼분의 루트 삼으로 나눈 게 요 길이가 되겠죠. 아, 여기다가 삼분의 루트 삼 곱한 게 요 길이가 되니까 에이엠에다가 삼분의 루트 삼 곱한 게 요게 되니까 에이엠의 길이는 요거를 삼분의 루트 삼으로 나누면 되겠죠. 요거를 다시 삼분의 루트 삼으로 나누면 오만 남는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요 길이가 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 정삼각형의 어, 비씨의 중점이 되니까 얘가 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오고 오니까 여기가 수직이 되니까 어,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면 여기는 오 루트 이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사면체 외접하는 구의 반지름을 구하라겠죠. 사면체. 그래서 A, B, A, B, C, D, O 이 네 점을 지나는 이 외접구가 있겠죠. 외접구의 반지름을 구하라겠는데 반지름 X로 놓을게요. 구의 중심을 P라고 놓겠고 반지름 X로 놓으면 여기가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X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아, 아까 저기 아까 일 번 문제 풀 때 여기가 오라는 거 했었죠. 여기가 오라는 거고, 여기다 오, 오라는 것도 고, 여기가 오 루트 이라는 것도 고, 요 엠에이치 길이가 이 정삼각형 높이의 삼분의 일 된다 해서 삼분의 오 루트 삼이라는 거, 이거 다 구한 거죠. 구한 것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에이치를 구할게요. 에이에이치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 에이에이치 구하면 여기가 오고 여기가 삼분의 오 루트 삼이니까 오의 제곱에서 삼분의 오 루트 삼 제곱을 뺀 다음에 루트 씌운 게 요 에이에이치가 되겠죠. 에이에이치가. 그래서 요거는 오의 제곱으로 묶고 나서 여기 일이 되겠고, 이거 오의 제곱으로 묶으면 삼분의 루트 삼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삼이 되겠죠. 거기다 루트 씌운 거니까 오의 제곱은 오로 나오겠고, 이게 구분의 육이니까 루트 씌우면 삼분의 루트 육이 되겠죠. 이렇게 되니까 삼분의 오 루트 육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분의 오 루트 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비에이치 길이를 구할게요. 비에이치 길이. 요 좀 그림이 조금 너무 옹사간데 비에이치 길이는 요 여기서 바닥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죠. 여기가 오가 되겠고 여기가 삼분의 오 루트 삼이 되니까 오의 제곱 더하기 삼분의 오 루트 삼의 제곱이 이 비에이치가 되겠죠. 두 개 더한 다음에 루트 씌운 거. 그래서 비에이치는 오의 제곱이랑 삼분의 오 루트 삼의 제곱을 더한 다음에 루트 씌운 게 비에이치가 되겠고, 오의 제곱으로 묶어낼 수가 있잖아요. 오의 제곱으로 묶어내게 일 되겠고 구분의 삼이 되겠죠. 구분의 삼이 되니까 여기다 루트 씌우니까 여기가 오로 나오게 되겠고, 구분의 십이는 얼마로 나오죠? 삼분의 이 루트 삼으로 나오는가요? 이렇게 되니까 삼분의 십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요 조그만 녀석의 길이가 얼마냐면 어, 아, 요, 요, 요거 길이가 아니라 지금 요 길이 구했죠. 요 길이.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어, 삼분의 십 루트 삼 되겠죠. 삼분의, 어, 십 루트 삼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x를 구하는데, 요, 지금 에이치비피, 에이치비피가 어디죠? 에이치비피.
H B P. 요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쓸게요. 요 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이제 x를 구할 수 있는데 요 변의 길이는 얼마죠? 요 변의 길이는 삼분의 오 루트 에서 x 뺀 거죠. 삼분의 오 루트 에서 x 뺀 게 요렇게 되겠고, 요 놈은 방금 구했죠. 삼분의 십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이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빗변은 오가 되겠죠. 아, 빗변의 x가 되겠죠. 빗변의 x가 되니까 요 길이가 반지름 x가 되죠. 외적구의 반지름 x의 제곱이 되겠고, 이렇게 되니까 요거 정리하면 요거 제곱하면은 삼, 삼분의 백이 되겠죠. 구, 구분의 백 곱하기 삼이니까 삼분의 백이 되겠고, 요거 제곱하면 게, 어, 구분의 이십오 곱하기 육인가요? 삼으로 나누면 이가 되겠고, 삼분의 오십이 되겠죠. 이에이비가 요렇게 되겠고, 요거에 그 다음에 x제곱도 있는데 x제곱은 요거랑 날, 날려버렸죠. 날려버리니까 이렇게 되겠고, 양변에 삼을 곱하면 이렇게 되겠고, 백오십만 남겠죠. 백오십 남겠고, 요거 십 루트 육 엑스가 밖으로 넘어가겠고, 양변 십으로 나누면 십오가 되겠고, x는 루트 육분의 십오가 되니까 유리하면 육분의 십오 루트 육이 되겠고, 삼으로 나누면 오가 되겠고, 이가 되니까 이분의 오 루트 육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면 경희대가 여러분 손앞에, 눈앞에, 코앞에 있습니다.